네, 정상층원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저희는 특별 탐험대는 일 구간을 들어가게 됩니다. 일 구간은 정말 특별한 곳이에요. 아주 아주 진짜 멋있고 상상도 못한 세계가 펼쳐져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V자 함몰 구조는 용암이 똑같은 양이 계속해서 흘러오잖아요. 흘러오다가 용암 수위가 낮아져요. 낮아지면 바닥이 굳어지게 돼요. 그러면 흘러간 앞쪽에 뭔가 걸려있던 게 훅 빠져나가면은 용암이 한꺼번에 쫙 빠져나가 버려요. 에구머니나 하고 주저앉는 거예요. 그냥 그 자리. 이거를 높이 밧줄 구조라고 하거든요. 살짝 굳은 상태에서 밑에 흐르는 용암이 쭉쭉쭉쭉 가져가면서 밀리니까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자, 오늘 아주 특별한 경험을 <laughs> 많이 하실 겁니다. 네. 벽을 따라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다 내려와요. 요렇게 앞에 용암교가 있습니다. 좁은 통로에서 요렇게 단단한 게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주저앉아 있어요. 요렇게. 보이시죠? 네. 아까는 V자, 얘는 U자. 이게 아까 우리 V자 함몰구조 있잖아요. V자 형태로 주저앉은 거기 바로 위에가 거기에요. 아까 우리 갔다 왔던 상층굴, 여기가 지금 우리 서 있는 곳. 그렇게 해서 V자하고 여기 천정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연결되면 일치된 곳이 나와요.
굳어진 다음에 무게가 있으니까 무너진 거예요. 앞으로 또르르 말리면서 떨어진 거예요. 용암 두루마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굴 안을 용암이 지나가면서 한번 한번 쫙 달라붙고 그 다음에 흘러오면서 또 달라붙고 한 겹 한 겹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이게 한 번의 흐름이 아니라는 걸 말해줘요.
아.
어, 붉은색이
동굴 탐험 행복해요.
이 모래는 원래 여기 있었던 게 아니고 저쪽 해안가에 있었던 그 해안 사구거든요. 모래거든요. 그게 바람이 불면 다 여기로 날라와요. 이제 모래 거의 안 보이잖아요. 음. 모래가 여기에 원래 없었다는 게 저기까지는 바람에 의해서 막 들어왔다는 게 만장굴에서 아까 안 보여진 게 보여지죠.
음.
양쪽. 네, 뚝처럼 제방처럼 얘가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용암 폭포입니다. 용암 폭포. 이 용암 폭포는 어쨌든 이렇게 바닥으로 흘러내리는 낙차가 있는 구간에 생기고요. 용암, 그, 어, 용암 동굴 하류 쪽에, 밑에 쪽에 많이 생겨요.
예, 오늘 너무너무 좋은 시간을 갖게 돼서 영광입니다.
땅 밑에 제주의 자연 환경들도 아, 굉장히 환상적인 자태를 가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네. 사랑해요.